뿌리는 우리 다리, 기둥은 몸통, 가지는 팔, 수관은 머리. 엑스레이를 통과하듯이 보여져 있는 비현실적 성향을 가지고 있다. 뿌리를 그리지 않는 거는 잘 억제한다. 내 자아가 작은지 어떤 일이 있어도 나는 잘 버틸 수 있어. 몽이가 키워나가신 거는 내 안에 가 있을 수 있겠다. 일자여서 죽어가는 가지일 때는 가지고 있지 않다. 열려있다는 개방적으로 받아들여 보겠다. 가지가 뾰족뾰족하다는 건 내가 조금 예민할 수 있고 선이 너무 크면 버거울 수 있겠다. 음. 너무 작다. 축되어서 꿈이 작아졌거나 메꾸자 하는 결실들이 있다. 뭔가 바람에 흩날리고 있는 듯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 어려움을 겪고 있을 수 있겠다. 나의 이상과 목표를 가지고 있고 소통도 하고 있다. 내 지면에서 조금 높게 올라와 있어서 불안할 수 있겠다. 잘 소통되고 있는 거에 비해서 수관이 굉장히 타이트하다. 나의 이상을 키워나가셔도 괜찮을 것 같다. 졸업을 두려워하지 말고 나의 능력을 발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선이 일직선으로 가 있지 않고 끊어서 나무 선이 그려져 있다. 구워져 있는 것 같은 그런 인상을 주고 있는 것 같아요. 그 와중에 나의 의지가 보여지는 거는 강하세요. 녹색은 희망이, 나는 희망이 있다.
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. 당신의 쉴 곳 없네. 내 속엔
이 나무가 이상하게 그려졌거나 아니면 어디가 부족하게 그려졌다 하더라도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나무 인정해 줬으면 좋겠다.
헛된 바람들 당신의 변할 곳 없네. 내 속엔.